문신 있어요?
음.
저거 미역 부친 거야, 미역.
추워가지고 저 내복 입은 거야. 파스. 이게 안 좋.
앉아, 앉아. 일로 와, 편하게.
음. 여기 인사 한번 해줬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추웠지, 올 때.
네.
음.
밥 안 먹었지? 많이 먹어.
네.
오늘 한 50인분 먹어도 돼. 배 터지도록 먹어, 알았지?
자, 애기야.
반갑습니다.
우리 애기도 같이 할까? 아, 애기는 좀 괜찮아?
아, 애기는 빠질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술이 아니잖아.
물인데 뭐.
죄송합니다.
물. 예. <laughs>
오느라고 고생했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뭐 이게 초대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뭐 이렇게 사연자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지금 혼자서 이렇게 딸 아이를 이제 키우고 있는데 좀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또 혹시 또 막 좀 그러는데 그런 친구 아니니까.
네, 빌런 아닙니다.
빌런 아니에요.
빌런은 아닙니다.
<laughs>
<laughs> 빌런은 아닙니다.
네.
이모 성함 뭐라고?
오.
오.
삼촌.
이모님.
아, 이거. 소금, 소금, 소금.
오. 안 나왔네.
애기야, 많이 먹어. 얘는 좀 작게 잘라줘야겠다.
별이 음료수 뭐 좋아해?
콜라요.
이야.
음료수 먹을 줄 아는데.
너 이게 아는구만. 진짜 닮았어요. 예. 누가 봐도 딸이야.
근데, 아니, 근데 원래 첫 애는 다 아빠 닮는다고 하잖아.
예.
그치? 하나지, 애기.
예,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많이 닮았나 보다, 진짜.
첫째입니다.
애기는 초등학교 3학년이에요. 우리 아빠는 31살.
30.
30이야? 장어 좋아해?
네, 정확합니다.
장어 먹을래?
예.
야, 그러면은 이 친구 장어 시켜줘.
장어 먹을래?
아니요, 이거면 된 것 같아요.
아니야, 장어 먹어.
예, 예.
사장님, 장어 500g? 이랑, 그 고기 이거 2개랑 콜라 2개. 장어 먹어야지. 물론 뭐 하지만,
네, 뭐, <laughs> 예, 예, 물론 뭐, 예, 예, 예.
드립을 못 치겠다.
예.
<laughs> 먹어야지.
문신 있어요?
저거 미역 부친 거야, 미역.
추워가지고 저 내복 입은 거야. 어? 아, 이거 파스야, 파스.
이거 미역이야, 미역.
파스.
해파리, 해파리.
삼촌이 저기 목이 아파가지고 파스인데 다른 모양 있는 파스 있지? 뽀로로 파스 막 이런 거. 그런 거야. 그럼 너는 거기서 같이 지내면서 뭐 이렇게 일도 다니고 그러고 있는 거야?
네,
무슨 일 하고 있어?
저는 김포에 물류센터.
아유, 잘하고 있네. 훌륭해.
나가서 이쪽
아까 갔다 왔지?
쭉 가면 있어. 갔다 와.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 이렇게 뭐, 그러니까 이혼을 했어요, 이 친구가. 언제 이혼한 거야, 그러면?
이혼은 한 7년 정도.
아, 7년?
네, 예. 그리고 그 사이에 한 2년 정도 엄마가 데리고 있다가 제가 한 3, 4년 정도 키우고 있어요.
오래됐구나.
네.
그럼 23살에 이혼했다는 소리 아니야?
예, 그쯤.
결혼은 언제 했어?
네.
빨리 했지 뭐 그냥.
네. 교복 벗고 바로
아, 그래서 지금 시설에 들어가 있는 거지?
네.
그리고 거기 들어가 있으면 그래도 이렇게 뭐 돈 나갈 일은 없잖아.
네. 월세도 안 나가고.
그치.
네.
돈 나갈 일이 없잖아.
네, 네.
그래.
나갈 돈이 없으니까 우선 집을 목표로 해서 이제 애기랑 같이 살지.
자, 악착같이 벌어야 돼.
장어보다는 우리는 방어. 아, 미안.
대박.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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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추가로 좀 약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빠, 이거 먹어.
예.
근데 딱 봐도 되게 예의가 바른 것 같아. 존댓말하고 막 <clears throat> 그러는 게 잘 가르쳤네.
소율이는 아빠한테 반말해요.
소율이?
소율이는 모든 사람한테도 안녕 이래요.
아, 외국인이야?
어.
외국인 아니에요, 소율이.
아, 외국인 아니야? 아, 아, 왜?
소율이 외국인. 소율이 외국인 아니.
아, 어,
왜?
아까 전에 나이키 선물하러 오신 거였군요. 뭐야?
아따.
네?
예.
딸 선물 하나 사주려고, 우리
운동화 하나 사러 갔었거든.
아, 네네네.
동네에 나이키 매장이 있어가지고 거길 이제 들렸다가
아, 네네.
마마.
음,
그건 뭐 말 나온 김에 뭐 갖고 올게.
아,
예.
이거는 별이야, 너 거야.
짤로. 왕. 외국?
운동화, 운동화.
뭐야,
운동화? 감사합니다.
아니야. 좋아. 신어봐.
야, 너 춤추다 그랬잖아.
응.
오, 오, 인싸인데?
제로투 알아요.
오, 제로, 삼촌도 제로 드셨는데.
오,
<laughs>
오, 인싸인데, 인싸.
<laughs> 별이하고 신어봐. 신발 맞는지.
맞아요.
오,
맞아, 맞아? 와, 다행이다.
오, 와, 신기하다.
그거 같아요, 삼촌.
뭐.
유치원 원장님의 주몽님.
아, 짱구 유치원? 그 소리 많이 들어.
주몽님.
응.
주몽님이라고 불러야지.
예.
<laughs> 야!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나는 재민이.
소장이에요.
<laughs>
이모 얼굴이 이렇게 있어요.
에너지가 넘치네. 예.
이렇게.
탑이야.
뭐, 이모?
얼굴 작아요. 얼굴 작아요.
내 얼굴이.
아, 이모 얼굴은 삽이야.
아니, 여기 턱이 부이래.
어. 어. 그러니까.
<laughs> 네.
이렇게.
나 꼬깔콘이야.
꼭 알고.
<laughs> 이모는 40살이야.
나 이거 왜 얘기해? 거의 엄마지, 내가.
엄마지, 엄마. 완전히.
21살 같아요.
진짜?
진짜예요.
삼촌은?
진짜예요.
진짜로?
네.
삼촌은?
뭐 갖고 싶어?
삼촌이요?
아니, 혹시 시킨 거 아니야?
삼촌은 몇 살 같아?
아,
23살.
23살? 사회생활 잘하겠는데 나중에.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약간 아빠들이 딸딸딸거리나 봐.
각하 모습, 대통령 각하.
좀 딸들의 애교가 있지.
네, 맞아요.
그지?
네, 저.
말까 말까 말까. <laughs>
엄청 신났는데 지금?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지고
에너지 좋아.
아, 피곤합니다.
말까 던지고 말까 던.
피곤합니다. 살만합니다, 진짜로.
이
아.
철썩.
별이 오늘 재밌었어? 삼촌하고 이모 만나서?
네.
너?
네.
다음에는 우리 집으로 한번 와. 와서 내가 밥 해줄게.
어.
고양이 있어. 강아지.
고양이?
고양이 좋아해?
다리가 겁나 짧아 이래.
아빠 거랑 별이 거 삼촌하고 이모가 이렇게 보내줄 테니까 이렇게 갖고 놀고 그래?
네.
아빠한테 별이 갖고 싶은 거 장난감 다 얘기해.
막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 인형 같은 거 그거?
아까 인형 좋아한다는데 아까 구체적으로 어떤 인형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인형.
구체 인형.
마루 인형. 고체?
구체.
고체 인형?
아니 이거는 아빠한테 이따가
<laughs>
어.
확실하게 얘기해서
아, 구체적으로 얘기하라고 해서 구체 인형?
구체 관절 인형. 구체 관절 인형.
어.
아, 구체적으로 관절 인형?
구체 관절 인형.
아, 많이 줄였네.
아.
아니, 구체적으로 그게 아니야.
아, 그래.
구체 관절 인형. 그게 인형이라고.
그래.
인형 이름이 이래.
아, 인형 이름이야?
너는 둘이서 구체적으로 네가 정확하게 별이가 어떤 걸 갖고 싶어 하는지를 형한테 보내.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별이 오늘 재밌었어, 삼촌도. 악수해. 나는 이렇게 잡고 너는 이렇게 잡았어.
어.
자, 그럼 일단은 이제 여기서 일단 방종을 하는 걸로 할게요. 별이 일로 와봐. 다시 우리 인사하자.
일로 와,
아빠 옆으로 가.
별아, 다음에 또 만나요.
일단.
그래.
또 만나요. 그래.
왜, 별아.
저 개미 먹어봤어요?
그래서 삼촌도 먹어봤어?
<laughs> 저 개미 주워 먹었어요.
삼촌도 먹어봤어 옛날에. 형 삼촌도 먹어봤어.
<laughs>
별이 나이 때 코딱지도 먹고 막 그랬어.
아니, 저는 코딱지 안 먹어요.
어휴, 삼촌은 코딱지도 먹고 그랬어. 배고파갖고 이렇게, 먹었어, 다 먹었어 삼촌도.
<laughs>
아빠도 먹었을 거야? 어릴 때.
어.